에듀알앤디.
안녕하세요. 통통 교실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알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비닐봉투에 얼굴 꾸미기를 하려고 합니다. 비닐봉투 크기는 제일 작은 크기로 준비해 주세요. 꾸미기 재료로는 털실, 한지끈, 스티커 색종이로 오려본 눈, 코, 입 모양을 준비했고요. 참고로 시중에 이렇게 얼굴 꾸미기 스티커가 다양하게 나와 있으니 이것을 활용할 수도 있답니다. 이 활동을 통해 얼굴의 생김새를 인식하고 신체 부분의 명칭에 관심을 가지며 다양한 재료를 봉투에 붙여보고 끼적거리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더불어 완성된 얼굴을 과학놀이로 연계하여 활동할 수 있답니다. 그럼 이 비닐봉투에 얼굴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봉투 얼굴이 완성되었다면 여기 보이는 이 빨대, 이렇게 구부러지는 빨대에 봉투를 고정시킨 후에 종이컵에 끼워 보겠습니다. 비닐 얼굴을 종이컵 안으로 꼭꼭 숨겨주세요. 짠! 그럼 이제 재미난 놀이가 됩니다.
종이컵에서 커지는 비닐봉투 얼굴, 신기하고 재미있지요? 동물을 주제로 꾸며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미난 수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에듀알앤디.